안녕하세요. 어설픈 오여사 인사드립니다. 제가 여러분께 사죄의 말씀을 <laughs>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얼마나 어설픈지요. 사실은 제가 오늘 농원에 갔다가 어, 수경 식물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공기정화 식물을 준비를 해보다가 딸기 모종을 제가 그 어렵게 구해가 왔어요. 그래서 보니까 제가 가져왔는 게 딸기, 요전에 영상이 딸기 수경이 아니고 이게 말이죠. 그 문제에 이게 세상에 죄송합니다. 딸기가 아닌 도마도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정말로 딸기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딸기 수경을 이렇게 네 포기를 예, 구매해 왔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. 많이 어설프죠? 정말 제가 여기에 딸기가 열린 걸 보고 제가 사가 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언니한테 물었더니만은 내가 도마도라 그랬지 누가 딸기라 그랬냐고 언니가 막 그래서 제가 어, 정말 여러분께 사죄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고의가 아니고 정말로 저는 딸기인 줄 알고 했는데 여기에 꽃도 폈죠. 예, 죄송합니다. 이게 도마도, 도마도입니다. 예, 방울토마토 잘 키워볼게요. 그리고 이 딸기도 약속대로 수경 어, 달린 걸 보고 왔으니까 잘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천금을 또 이렇게 알아보니까 이게 천금이더라고요. 천금을 시원해, 시원하게 보여서 구매해 왔습니다. 어, 얼마 안 하더라고요. 예, 한 삼천 원 정도 하는데 여기에 밑에 유리볼은 뭐 다이소에 천 원만 하면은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 돌도 천 원씩 하더라고요. 한 뭉치씩. 그렇게 해갖고 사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제가 어, 그 전에 황금죽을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. 이 황금죽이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잘 자라고 있어 갖고 제가 요번에 연화죽을 사왔습니다. 연화죽을. 그리고 이게 이름을 잘 몰랐는데 좀 어려운 이름이더라고요. 또 까먹었는데 이 공, 공기 정화식물로는 좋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요거랑 딸기랑 토마토랑 이렇게 수경을 제가 오늘 또 장만해서 저기 있는 황금죽은 쭉쭉 이파리가 아주 무성하게 그냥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 맹수경으로 계속 몇 달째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마련했는 것들은 요렇게 둘, 넷, 다섯, 여섯 가지고요. 그리고 여기 애교, 애교로 쑥갓, 언니 집에 갔다가 쑥갓, 요 꽃이 너무 예뻐서, 예, 쑥갓 꽃이 피니까 이 쑥갓 꽃을 따다가 어, 이렇게 차도 해 먹더라고요. 어, 되게 향긋하게 맛있, 이렇게 향이 좋다고 되게 하는 어느 그 이 채널 영상을 봤는데 정확하게 <laughs> 기억은 안 나는데 맛있다는, 향이 좋다는 소리만 제가 영상으로 기억이 남거든요. 근데 제가 진짜로 언니 집에 옥상에 갔다가 정말 예뻤어요. 정말 예쁘죠. 그래서 저도 식탁에 이렇게 놔두고 보려고 유리 안 쓰는 컵에다가 이렇게 돌 놓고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물을 주는 수경재배 물은 어, 영양제 얼마 안 하더라고요. 영양제를 보시면은 이렇게 요런 거 딱 한 방울만 넣고 많이 주면은 녹는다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다 요렇게 물을 줬거든요. 이렇게 다 물을 줬어요. 물을 줬는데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연화, 연화죽만 안 줬거든요. 이 연화죽에게 이런 식으로 채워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수경재배를 제가 도전을 하, 해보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. 이 딸기에 <laughs> 그날 잘못 가르친 도, 방울토마토 딸기 아닙니다. 이게 딸기입니다. 딸기도 이게 보니까 종류가 좀 있긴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사온 거는 요 종류, 예. 모종은 많이 없더라고요. 가니까. 예, 요거를 부랴부랴 정말로 딸기 열린 거 다른 쪽에서 보고 그건 좀 시원찮아서 이제 제가 이걸 모종 있는 걸 사왔거든요. 여러분 정말 죄송하고요. 이래서 어설프다고 제가 <laughs> 늘 말씀드리죠. 그렇지만은 어, 모르면, 모르면서 아는 척 하려고 했는 게 아니고 정말 몰랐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지금도 배워가는 거고 하나도 모릅니다. 아까 저기 저 스노우 사파이어 비슷한 건데 저 이름이 다른 거더라고요. 근데 어려워요. 다 못 외웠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근데 공기정화식물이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그래도 도전하고 그냥 도전의식에 응원해 주신 걸로 제가 마음의 위로를 삼고, 네, 부끄럽지만 또 발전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네, <laughs> 이전 방송의 거는 <laughs> 잊어주세요. 죄송합니다. 네, 아, 여러분들 이제 덥기 시작한데 이렇게 시원하게 수경 재배 같은 거 시작하시고 아니면 화분 같은 거 놓으시고 하셔갖고 좀 더 생기 있게 우리가 같이 예, 협력해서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유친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, 어, 부족하지만 <laughs> 이 유튜브가 <laughs> 재밌으셨다면은 네, 좋아요, 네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은 염치 없지만 네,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